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BMW 3 시리즈 GT 모델입니다. 320d xDrive 모델이고요. 14년형에 12만 킬로입니다. 디젤이고 현재가 1890만원입니다. 인기 좋은 청색입니다. BMW는 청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외관 상품화 광택 완료됐기 때문에 깨끗하고요. 전동 스포일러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도 사용감 적고 굉장히 깨끗합니다. 12만 킬로고요. 썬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가죽 사용감 거의 없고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Stop and go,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조수석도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굉장히 적습니다. 320d의 핸들링에 GT 모델이기 때문에 뒷좌석 차고가 높아 가족용 차량이나 뒷좌석 활용이 높으신 분들에게 좋은 차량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휠 흠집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남았습니다. 파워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전체가 올라가기 때문에 캠핑용이나 여행용으로도 좋은 차량입니다. 짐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차고가 높고 트렁크가 깊기 때문에 물건도 많이 실으실 수 있습니다. 엔진룸 잘 정리되어 있고요. 성능 기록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요. 완전 무사고 무빵 차량입니다. 하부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3GT는 이 트렁크 사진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가 깊고 높다라는 점, 뒷좌석이 높다라는 점, 그래서 카시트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탈부착 가능하고 트렁크가 뒷좌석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 시 누워서 주무실 수도 있고 더 많은 짐, 더 높은 짐도 실으실 수 있다는 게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게다가 320d의 좋은 연비와 3 시리즈의 정확한 핸들링까지 포함하면 굉장히 다용도로 좋은 차량 같습니다. 가족용, 개인용, 여행용으로 적합한 차량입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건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